미끄럼틀 한 번도 못 타봤네.
타. 지금 타. 지민아.
저요?
타봐. 우리 한 번도 못 타봤어.
그래, 나 타고.
아, 위험해, 위험해. 하지 마. 위험해.
반바지라서.
위험해.
바지 입어서 괜찮아.
타고 내려올게.
빠르진 않겠지? 빨리 내려오면 어떡하려고. 저 위험해.
이거지?
이거 안 무서워? 괜찮나?
재밌겠다. 갑니다. 우!
오! 빠르다.
오.
빠르다.
야, 생각보다 빠르다.
빠르다.
진짜 빨라. 오, 진짜 깜짝 놀랐어.
야, 눈 깜짝할 사이에 내려오네.
되게 재밌어.
아, 그래?
어.
근데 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왜 이렇게 이뻐?
메이크업 했어.
야.
그리고 어제 우리가 봤던 그 우체국 있잖아요. 그 우체국이 우리가 편지 써서 보낼 수 있대.
아, 진짜?
네.
가족한테?
가족이든 뭐 친구들.
아, 진짜?
우체국도 돈 들어가?
사야지. 편지 엽서 뭐 이런 거.
그렇지. 편지 보내는데 그냥 공짜로 보내주진 않겠지?
국제 발송이니까 좀 하겠다, 가격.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편지인데.
뭐 하나 하고 가야지, 그럼.
그래.
그럼 우체국 독박해야 돼.
우독 우독. 뭐 할까?
그거 어때? 외국인들한테 지민이의 남자친구를 찾아주세요.
아, 내 남자친구가 누구일지.
얼굴만 보고?
그리고 지민이 갈 때까지 남자친구 하기.
그래.
준호 형 표정 가만히 있기.
와, 근데 이거는 지민이한테 미안하지만 걸리면 기분 나쁜 거네.
왜요?
나는 걸리면 기분이 좋지. 아, 운명이구나, 그냥.
아, 그러면은 준호 형이 그 사람한테 어필하겠지. 독을 먹더라도.
오.
어?
아니지, 역으로 따지면은 기분 좋아야죠. 돈을 쓰더라도 나는 여자가 있어 보이는 남자인
그러네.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우리 무조건 돈이야.
뭐래?
그러면 지민이가 지목하고 지민이가 통역해서 지민이가 얘기해야 돼.
외국인. 우리 여기 서 있자.
어쩔 수 없어. 너가 몸으로 하든 어떻게 하든 다 알았어.
처음에 걸릴 것 같아.
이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Excuse me. Come here, please.
부부 같아. 부부 같아.
응, 응.
어.
과연 알아볼까?
제발.
뭐라고 해야 돼?
나서면 여기 고를 것 같아.
나서면
나서면 고를 것 같아.
나대면 안 돼, 나대면.
나서면 안 돼. 나서면 안 돼.
Pick one of the men. I think is my boyfriend.
You choose.
That one.
어.
That one.
That one.
아,
That one.
물어봐, 물어봐. 왜 그런지.
Why,
Why did you choose him? Why did you choose him?
Because of the glasses.
안경.
선글라스 안경 써서?
안경 써서. 안경 써서.
안경 써서.
똘똘해 보여서.
안경 써서. 여기도 안경 썼는데.
Me too. 선글라스. Why he choose?
And the hat.
네.
모자에 안경 쓴 사람 좀 좋아 좋아.
쳐다보지도 않았는데. 내 스타일 아니에요.
나도 마찬가지야.
영어로 얘기해야지.
아, 죄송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난 my style.
Thank you.
호치민 커플이야. 호치민.
Real my boyfriend.
My girlfriend.
괜히 하자고 했어. 하자고 하면 걸리더라고.
네가 하자고 했나?
내가 하자고 했잖아.
자, 어찌됐건 네가 독박자. 네가 독박자.
야, 팔짱이라도 껴라.
네가 지민이 남자친구. 네가 지민이 남자친구.
아, 근데 의외로 잘 어울리는데?
어, 그래.
잘 어울려?
애기 애기 하다 둘이.
그래.
네, 팔찌 좀 주세요.
아, 팔찌.
어, 팔찌
주세요.
오.
제대로 해야죠.
오늘부터 1일.
어. 오늘부터 1일.
잘 챙겨요 오늘 나.
Get back.
<laughs> 보디 같다.
어.
이렇게 해주나?
보통 여기 제일 끝에 오는 거 아니야?
차 오는 쪽으로 안 하고 위험한 쪽으로 밀어내네.
차 오는 쪽
어색해. 연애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여기가 우체국이야.
여기서 엽서 살까요?
그래.
인규가 내는 거지.
어, 내가 됩니다.
지민아 골라봐. 예쁜 거.
오빠 나 부채 사줘.
부채?
무슨 색 좋아해?
나 보라색.
보라색?
나 보라색.
보라색?
야, 근데 전 남친이 자꾸 따라댕기냐.
질척인다 진짜.
누구세요?
별로 안 시원해.
아니야.
나 부채 전문가로서 이거보다 큰 거 사는 거야.
자기 보라색 big size? 오케이. 어, 이거 이쁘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다.
내가 해줄게, 여보.
어? 여보래 여보래.
여보래.
아우 시원하다.
자기야 왜 거기 앉아? 나랑 앉아야지.
오빠랑 앉을까?
어, 일로 와.
여기 저쪽 따로 가서 앉아.
아니다.
일로 와, 여기 자기야 일로 와, 여기 앉아. 자기 물.
현전이 보면 기절하겠다. <laughs> 저 놈들이 이러면서.
우리 이거 집 주소로 보낸 다음에 제일 늦게 받은 사람 그 다음 여행지에서 독 하나 하자.
좋아.
좋아.
숙소 독박.
어. 그러면 인증은 어떻게 해?
인증 올려야지.
인증 집에서 딱 찍어서 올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거의 다 썼으니까 우표 붙이고 있자.
You don't have stamp.
Okay, together.
야.
Together, all together.
풀로 안 붙이고 물로 붙이네?
우리도 침으로 붙였잖아.
맞아.
이게 물로 붙어?
어, 붙어.
이 뒤에 뭐 물이 닿으면 좀 끈적끈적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 좀 끈적해. To Korea.
Okay.
와, 여기다. 여기야, 여기. 내가 어저께부터 분짜 먹고 있다 그랬잖아. 여기가 분짜 맛집이거든?
나 분짜 좋아해.
어. 여기가 CNN이 선정한 맛집으로 유명한 데야.
미국 CNN?
어, CNN.
오.
어, 맛있는 냄새 난다.
좋아요.
어, 너무 시원하다.
맛있는 냄새.
좋아요.
너무 시원하다.
우리 또 따로 앉아.
우리 또 따로 앉아?
아니야, 거의 인규랑 둘이 앉는 거야. 거의 인규랑 둘이 앉는 거야.
어? 뭔 소리야?
왜 어디 앉으려 그래요, 형님?
아, 그 꽁트 이어가는 거야?
꽁트라니요. 자기야, 분짜 좋아해?
<laughs> 꼬마애가 자기야라는 것 같아. 꼬마애가.
아니 근데 진짜 둘이 앳돼 보여가지고.
그러네. 야, 무슨 대학생 커플 같다.
근데 나보다 어려 보여.
에이, 아니야.
진짜. 커플 팔찌. 커플 팔찌.
둘이 제일 어려 보여.
맞아.
그러네. 원래는 분짜 시키면은 접시에다가 이렇게 고기랑 다 해서 이제 야채랑 이렇게 나오잖아. 그냥 여기는 석쇠에 직접 구워.
어.
아, 진짜.
어, 진짜 맛있겠다. 완전 배고파.
시그니처 먹어야지 그러면.
나 쌀국수, 나 쌀국수.
쌀국수 없어.
어?
쌀국수 없어.
왜?
쌀국수 없어.
어?
쌀국수 없어.
왜?
쌀국수 없다고?
여기는 딴 거 없어. 분짜랑 스프링롤.
아니 얼마나 맛있길래 분짜랑 스프링롤만 있어.
맛집은 진짜 메뉴가 많이 없나 봐.
나 베트남 와서 아직도 쌀국수 한 번도 못 먹어봤어. <laughs> 진짜 너무해.
여기는 분짜집이야, 분짜집.
형, 재수 씨라고 해야지 뭐 하는 거예요? 재수 씨라고 해야지 뭐 하는 거예요? 뭐 여자친구예요, 재수 씨한테. 재수 씨라고 해봐요. 재수 씨라고 해봐요. 재수 씨 해봐요. 재수 씨 해봐요.
재수 씨. 재수 씨.
내 ex-boyfriend. 네. 내 ex-boyfriend. 네.
재수 씨, 아니 <laughs> 재수 씨래.
뭔 소리야?
난 개그맨만 골라서 만나네, <laughs> 진짜.
자기야 골라봐.
Am I? 이렇게 해야 돼.
Am I?
3 분짜 and 3 spring roll. Yeah, thank you. 근데 여기 소스가 세 종류가 있거든. 이 소스가 남부식, 북부식, 북부식 있는데 다 시켜가지고 골고루 한번 먹어보자.
그래. 좋아, 좋아.
그래, 너무 좋다.
자기 음료 뭐 시켜줄까? 자기 음료 뭐 시켜줄까?
나 에이드.
에이드?
나 에이드.
에이드?
근데 아무리 그래도 자기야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뭐라고요?
너 있잖아.
민? 민?
아, 현주 씨는 어떡하고?
민 괜찮아요? 민 괜찮아요?
현주 씨는 어떡하고?
현주가 누군데요?
현주가 누구예요?
예.
와, method, method.
안 삐지는데 말을 안 해. 오, 녹음했어. 오, 녹음했어.
자주 와서.
나는 여기.
근데 아무리 그래도 자기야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악마의 편집으로 내가 재수 씨한테 보내줘야 돼.
와, 녹음을 했어, 저거를.
와.
아무리 그래도 자기야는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 현주 씨는 어떡하고? 현주 씨는 어떡하고?
잘못했어.
현주가 누구예요?
잘못했어요. 형, 지워주세요.
현주가 누구예요?
잘못했어요, 형.
현주가 누구예요?
아, 양보할게, 형. 양보할게.
최소 1년짜리다, 1년짜리.
오, 왔어요.
왔다, 왔다.
와, 이렇게 싸먹는 건가 봐.
회도 중에 방아잎도 있고 상추도 있고 고수도 있고 다 있어. 저 소스별로 해가지고 원하는 데다가 넣어서 찍어 먹는 거야.
아.
오, 왔어, 왔어.
와.
오, 왔어, 왔어.
와. 비주얼 봐.
우와, 맛있겠다. 헉, 냄새 너무 좋아.
이건 삼겹살이네.
떡갈비 냄새 난다.
자기는 고기 좋아하잖아.
고기 완전 lover, 고기 lover.
아, 이게 spring roll이야. 다르네. 어떻게 먹는지 알려줘, 국민이 형.
그리고 자기가 소스 하고 싶은 거 있잖아. 자기 취향에 맞는 거를 골라봐봐.
어우.
난 뭐 예를 들어 난 이걸로 한다 그러면은
이게 진하네.
이게 좀 진해. 그런 다음에 면을 이렇게 담가.
면을 담가.
면을 담그고 자기가 먹고 싶은 고기 있지. 일단 또 다시 담가. 그리고 먹고 싶은 채소들을 담가.
담가.
담가버려.
이렇게 담가불어 해가지고 다 적셔가지고 먹어불어.
먹어보러.
이렇게.
담가불어. 면을 넣고 같은 걸 담가.
이렇게 먹는 거야?
딴 데는 고기를 이렇게 그냥 갖다 준 다음에 식어가지고 좀 뻣뻣해지는데 여기는 계속 불을 대줘가지고 맛있지. 이 고기도 이것도 엄청 맛있어. 이것도 담가서.
이런 미트 같은 걸 담가.
이게 맛있단 말이야.
아, 이렇게 완벽하게 다 적셔서.
네.
정거 갖고 먹는 거야.
스프링 롤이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튀김의 식감이랑 채소의 식감이랑 면이랑 너무 잘 어울려.
아, 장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게 분짜의 정석이 있죠.
그래서 와, 너무 크다.
너무 맛있다. 맛있지?
너무 큰데?
이거 봐, 채소 중에 방아잎도 있고 상추도 있고 고수도 있고 다 있어.
너무 커.
근데 지민이는 상추 쌈으로 이렇게 먹잖아. 다 정거 갖고 먹는 거야, 정거서.
내가 잘못 먹은 거구나.
상추를 뜯어가지고 넣어.
아, 아, 같이 하는 거야, 똑같이?
이것도 이렇게 정거서.
정거서, 정거서.
스프링 롤이 너무 맛있다.
잘못 먹었었네.
자기야, 아, 내가 쌌어.
되게 다양하다.
아, 입이 작아서 작게 했어.
여기도 연인끼리 와야겠다.
그러네, 그러네.
잘 먹어. 먹는 거 보니까 내가 기쁘다, 나. 양양이 하지 마. 더 귀엽잖아.
어린 애들인가 봐.
나는 그거 말고, 있잖아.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우리 사귀는 거다.
러브샷 할까?
러브샷?
지민이가 더 적극적이다.
여자분이
묻히고 먹고 있어. 묻히고 먹고 있어.
미안해.
그가 말이 없어졌다.
국물 뭘로 했어?
네, 제수 씨. 네, 제수 씨. 네, 제수 씨.
네.
제수 씨 어디 있어요?
집이죠?
아니, 인규랑 밥 먹고 있어요.
응? 지금 촬영.
촬영 중에 밥 먹고 있어요. 근데 제수 씨 여기 생각나서 분짜라고 여기 진짜 맛있는 집이 있는데. 현이 인사하세요, 여기 같이.
현주야, 세윤이야.
아, 오빠 안녕하세요.
그날 고생했어.
제수 씨. 제수 씨 데이예요.
네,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와, 우리 그때 여행 간 거 너무 재밌었어요, 제수 씨.
지금 뭐 이상한 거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왜 우리 넷이 밥 먹고 있을까요? 왜 인규는 다른 테이블에서 먹을까요?
왜 그러지?
지민이를 케어해주고 있어요.
아, 지민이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네, 맞아요, 맞아요.
재밌겠다.
네.
안녕하세요. 저 인규 오빠 여자친 아, <laughs> 인규 오빠 여자친 아. <laughs> 오늘만 1일이에요.
뭐야, 지민아.
아, 데이트는 아니고 그냥 따로 둘이 먹을 뿐이야.
독박에 걸린 거구나.
여보.
어?
이거 컨셉이야, 여보.
알았어.
여보 좋아하는 거 많이 사갈게.
알겠어, 맛있게 먹어.
아, 고마워.
둘이 먹는 거야?
맛있게 먹어가 약간 누른 톤이었어요, 씨.
괜히 나댔어, 내가 괜히.
아, 배불러. 아, 딱.
남았어. 내가 더 먹지.
응, 배불러.
나도 한 젓갈.
나도. 맛있었지?
네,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맛있었어.
아, 잘 먹었습니다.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자, 우리가 내가 몽골에서부터 얘기한 사막을 이제 가야 되거든? 무예 사막 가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저기 일단 표는 다 예매를 해놨어요.
네.
독박투어에서 최초로 나오는 슬리핑 버스예요.
아, 슬리핑?
딱 누워서 그냥 편하게.
진짜?
이렇게 눕는다고 버스에서?
그냥 일자로 그냥 딱
누워서 자면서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좋은 거지.
버스에서 잠을 자? 누워서?
슬리핑 버스로 준비를 했어요.
가격도 세겠네 그럼. 가격도 세겠네 그럼.
아, 근데 그렇게 안 비싸.
안 비싸?
어. 제가 다 예매해놨으니까 일단 들어가서 응.
여기서 예매하는 거야? Sleeping.
Hello.
Hello.
Reservation 장동민.
How many person you go?
5. 아, 저희가 한 4시간, 3시간 반에서 4시간 정도 갈 거거든요. 중간에 휴게소도 한번 들르고.
저거면 4시간 갈만하지.
그치.
20 minutes, okay?
Yeah, thank you. Thank you. 여기에서 셔틀버스 타고 요 sleeping 버스 타는 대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
지민이는?
저는 여기서 빠빠이. 잘 가겠습니다. 잘 갔다 오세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고생했어 고생했어.
지민아, 이제 간다, 오빠.
가. 잘하고 와.
지민아, 갈게.
지민아 갈게.
선배 가세요.
안녕.
잘하고 와.
오케이.
잘하고 와.
어, 전화할게.
독박 뒤집어 쓰지 말고.
어, 알았어, 오빠가 머리로 다 이길게.
자기야 갈게.
자기 안녕.
안녕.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나는 대체?
자기 갈게.
현자기, 구자기 안녕.
다 신발을 벗고 타야 돼요.
신발을 벗어?
네.
Real?
신발 벗고 다, 네.
진짜네? 이거 거짓말하는 거지? 놀리는 거 같은데 지금 이거? 신발 진짜 벗어?
신발 벗어. 집이야 집. 우리 맨 뒤에야.
우와. 우와, 신기하다.
와, 좁지만 너무 좋다.
우와, 신기하다.
나 2층 타야지.
나 1층으로 가겠어.
아니야, 너 거기 아니야.
우와.
오.
와, 너무 좋다.
앉지를 못하네.
야, 이거 앉을 수도 없네.
어, 앉는 건 불가고 누우는 것만 가능인가 봐.
완전 sleeping 버스네 진짜.
어우, 근데 좋은데 너무 좁다. <laughs> 머리 부딪히고.
키가 한 180 이상 되는 사람들은 못하겠다.
대희 형도 짧네.
응. 최대한 위로 올라왔어 지금.
인균 또 똥 싸러 왔어?
똥쟁이.
Change bus?
또 똥 쌌어?
아니, 나 혼자 자고 있었어, 버스에.
진짜로?
어.
진짜로?
아무도 없어. 깜짝 놀랐어. 세윤이가 그냥 갔나 봐, 세윤.
아니, 나 당연히 너 일어난 줄 알았지.
식은땀 흘렸어. 땀도 안 흘리는 애가. 되게 좋다.
이거 자고 일어나면 도착한 거야?
어.
우와.
Secrets whispered under stars, locked and tight within my heart. In your eyes, I see the truth. Safe with you, I found my proof. Trust
오늘 잠을 못 자겠는데 이거.
We got a secret show. Underneath the night sunshine, your heart is safe in mine. Beneath the moon, I'll never lie. I see the world when I see your eyes. Together we can conquer doubt. We'll find our way without a shout.
거의 다 온 듯.
내려야 돼.
벌써 왔어?
저기서?
어.
사막이 안 보이는데 내려?
자, 왼쪽이 사막이에요.
어?
왼쪽이 사막이야.
어? 사막이 보여?
사막이야.
어디? 인규야 열어봐. 그쪽 커튼 열어봐. 오.
Take off your shoes and hit the ground. Step out of shadows, hear the sound. Heartbeats racing, feel the high. No more limits, touch the sky. City lights, they flash and gleam. Every corner fuels a dream. Leave your troubles far behind. In this moment we unwind. We're free to fly tonight. Underneath the neon light. No need to stop or fight. We're soaring high in flight.
편하게 왔어요. 편하게 왔어요.
우와. 와, 이런 신비한 광경이 이슈?
와.
와.
여기가 Red Sands.
아, 붉은 모래.
어.
우와.
모래가 엄청 고와.
어.
우와. 맞아? 오, 오, 느낌 좋다.
진짜 부드럽지?
오.
내가 여기를 꼭 오자 그랬잖아.
발에 약간 붉은 빛이 묻어나.
우와.
어, 넓어.
넓어. 저짝으로 더 있어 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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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멋있지?
우와.
어, 멋있네.
와.
엄마랑 와가지고 여기서 뭐 했지 뭐 했지 생각이 나는데 다시 오니까 그게 엊그제 같은데 와 벌써 그렇게 시간이 지났네. 저쪽으로 가면은 막 그 언덕처럼 돼서 미끄럼 타고 막 놀고 이래.
우리 저까지 가야 돼? 아유 힘들어.
좀 쉴까?
야, 이 맨발이 힘들구나.
아니 모래를 걷기가 힘들어. 빠져서.
아유.
야.
아유.
밥은 언제 먹어?
아, 아무것도 없는 곳에. 오? 오, 이거 뭐야? 이야, 넌 진짜 대단한 애다.
진짜 무겁다.
우와, 얘 진짜 대단한 애인 것 같아.
왜? 뭐야?
어? 잡초야, 뭐야? 이게 어떻게 여기 살할 수가 있지, 혼자? 외롭게?
그래도 우리도 잡초 아니야? 20년 넘게 버텼으니까.
아, 우리 잡초지.
잡초네.
잡초 같은 인생이지?
오잡초.
다 쓰러질 뻔했잖아요.
잡초지, 잡초.
하지만 쓰러지지 않았죠.
뿌리를 굳건하게 내렸습니다.
그렇죠.
잡초 같은 인생이 좀 재밌더라고.
맞아.
너무 활짝 핀 꽃들은 져요.
아, 이제.
온실 속의 화초는 오래 못 가요.
와우.
오, 이쁘다.
어, 뭐야?
형, 저기 봐봐. 이뻐, 이뻐.
아, 여기 미끄럼 타는 데다.
아, 그래?
어, 여기가 제일 시원하구나. 사람들이 왜 여기 서 있나 했어.
아.
어, 여기가
워워워워.
시원하다.
어.
바다, 아, 바다구나.
어, 바다.
아, 여기 이쁘다. 이색적이다.
사람들이 왜 여기 서 있나 했어. 우와.
와, 신기하다.
어, 시원해.
와. 바다와 사막을 동시에.
그러게.
이쪽에 한번 서보자.
Walk along the sandy beach. With you, everything's in reach. Whispers in the salty air.
와, 진짜 좋다.
진짜 시원하다.
Life's a dream.
와.
와.
Close my eyes, I see
바람을 느낀다.
30년 버티자. 오잡초.